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주창형입니다. 오늘은 OKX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모두 OKX 거래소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OKX 거래소 사용하고 싶으셔서 이 영상 찾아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셨다면 아주 대환영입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OKX 거래소 회원가입부터 매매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영상 시청하셔서 OKX 거래소에서 좋은 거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수수료 payback 혜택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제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거래를 하실 때 발생하는 수수료 payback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회원가입부터 진행을 해봐야겠죠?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회원가입 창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메일 입력하시는 곳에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여기서 referral code와 20% payback 부분 한번 확인해 주셔야 수수료 할인 받고 있나 안 받고 있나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다들 확인해 주시고 입력 모두 완료하셨다면 하단에 sign up 버튼 눌러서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방금 입력한 그 메일함에 들어가 보시면 인증 코드가 도착해 있는 메일 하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인증 코드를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휴대폰 번호도 입력하시고 Verify Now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핸드폰으로 숫자 6자리가 도착할 텐데 그 숫자도 마찬가지로 입력을 해주시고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최소 8자리 이상 쓰셔야 하고 대문자와 숫자, 특수문자가 꼭 하나씩 포함되어야 비밀번호로 쓰실 수 있으니까 까먹지 않도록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난 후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고요. 이제 회원가입을 마치셨는데 그 다음에 진행하셔야 할 절차가 있는데 KYC라는 인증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KYC는 모바일로 하시는 게 편하니까 모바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거래소 검색해 주시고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접속하시고 sign up 버튼이 아니라 로그인 버튼 눌러서 아까 입력했던 정보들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을 해주시면 화살표 당겨서 퍼즐을 맞추시면 되고 Enable passkey 과정은 스킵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로그인이 되고 Verify Now라는 버튼이 중간에 보이실 겁니다. 이걸 누르시면 KYC 인증이 진행되게 되는데 신분 인증 수단 유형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사우스 코리아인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편하신 거 선택해 주시면 되고 저는 신분증으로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하셔야 하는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니까 프레임에 맞춰주시고 이어서 뒷면 사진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을 하시면 되는데 본인의 얼굴을 비춰서 인증을 하게 되면 완료가 되는 거고 평균적으로 2분 정도가 소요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검토가 끝난 후에 나오는 화면에서 국적을 선택한 후 넥스트 클릭, 다음으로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쓰시고 나머지는 영어로 쓰셔야 됩니다. First name 같은 경우에는 성을 제외한 여러분들의 이름, last name에는 성만 영어로 입력하시면 돼요.
마지막에는 주소 입력만 하면 되는데요. 스트리트 주소는 도로명으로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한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티와 state에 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살고 있는 시를 입력하시면 되니까 서울시나 부산시, 인천시 등 여러가지 시 있죠. 그 시를 써주시면 되는 거고 우편번호는 입력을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입력을 마치게 되면 submit 버튼 눌러서 제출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1단계 신원 인증이 끝나고 verified로 변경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다음에 구글 OTP 보안 인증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먼저 OKX 홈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 사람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Security, Security Center, Two-Factor Authentication 이 세 가지 단계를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활성화가 되면 Send code를 클릭하시고 나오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이 네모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됩니다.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구글 OTP 접속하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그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그 OTP의 숫자 6자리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숫자 코드를 기억하셔서 OKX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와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하면 완벽한 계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매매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으니 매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OKX 거래소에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업비트라는 국내 코인 거래소를 사용해서 자금을 송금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KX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업비트라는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에 자금을 송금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업비트로 들어와 주셔서요. 거래소 접속해 주신 다음에 전송할 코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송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주로 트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TRX 검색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지정가 혹은 시장가로 원하시는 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매수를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입출금으로 들어오셨다면 좌측에 보유한 코인으로 트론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론 선택해 주시고 출금 신청 들어가 주신 다음에 원하는 수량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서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받는 사람 주소 같은 경우에는 OKX 홈페이지로 들어가 주세요. OKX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우측 상단에 Asset Deposit 눌러주시고 여기 Select Crypto에 TRX 검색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넥스트, 여기 보이는 TRX address 밑에 카피 버튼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아니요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만 하면 출금이 진행되게 됩니다. 여기서 각자 편하신 걸로 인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네, 카카오톡에 접속하시게 되면 이렇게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 한 번씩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 버튼 눌러주시고 각자 인증 방식으로 Face ID 혹은 비밀번호 입력을 하셔서 인증을 해주세요. 인증을 하시고 입출금 내역으로 들어가시면 출금 완료 혹은 출금 진행 중이라는 메시지 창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3분에서 5분 정도 뒤에 입금이 되니까요. 5분 정도 뒤에 OKX 지갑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저는 OKX 지갑에 제대로 송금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Asset 눌러주시고 My Asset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트론이 입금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요. 저희는 여기 보이는 Convert 버튼 눌러서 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에 있는 USDT를 트론으로 바꿔주시고 to에 있었던 TRX를 USDT로 바꿔준 다음에 Max 버튼 눌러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TRX를 USDT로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 transaction fee가 zero fee로 보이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시장에서 매도하지 않고 이 과정을 거치고 있다는 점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완료하셨다면 View Asset으로 들어가 주셔서 방금 눌렀던 Convert 버튼 오른쪽에 있는 Transfer 버튼을 눌러서 현물 계좌에 있는 것을 선물 계좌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Funding to Trading 되어 있다면 Max 버튼 눌러서 Transfer 버튼 누르면 선물 지갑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Trade Future 들어가 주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코인 거래창으로 들어오셨다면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Cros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마진 모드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Cross 같은 경우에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교차 마진 거래를 의미를 하고요. Isolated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격리 마진 거래를 의미합니다. 저는 Isolated로 설정을 하고 우측에 레버리지 설정해 준 다음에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배율로 진행하면 리스크 위험도가 크기 때문에 저는 10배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limit과 마켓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셔야 하는데요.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로 매수 매도를 하는 방법이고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로 매수 매도를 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곧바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지금도 마켓으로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상승한다는 것에 투자를 하는 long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숏 포지션은 그와 반대로 하락하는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렇게 포지션에 진입하게 되었으면 세 번째 open position 눌러주시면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됩니다. 차례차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rk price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시장가를 의미하고 entry pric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floating PNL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에 비해 저희가 진입한 가격 대비 얼마만큼의 수익 혹은 손해를 보고 있냐를 나타내주는 지표이고 liq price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될 경우 저희의 투자금이 소멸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청산을 당하지 않기 위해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우측에 TPSL 밑에 있는 Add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take profit과 stop loss를 설정할 수 있는데 원하는 가격대 혹은 원하는 수익률, 손해율을 설정해서 stop loss, take profit을 걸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15%의 수익과 10%의 손해일 때 손절을 걸어보는 주문을 넣고 가지고 있는 수량 전부 100%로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차트상에서도 SL, TP가 보이시는데요. TP 버튼을 눌러서 위아래로 바로바로 움직이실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는 X 버튼을 눌러서 이 주문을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손절 라인, 익절 라인을 설정하시는 방법까지 알았다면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아셔야겠죠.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던 limit과 마켓 두 가지가 있는데요. limit 지정가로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다면 여기 보이는 액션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하셔서 amount 양 설정해 주신 다음에 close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와 반대로 마켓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모든 포지션을 종료하게 되는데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 종료하기 위해 마켓 버튼 눌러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포지션을 정리하게 되었는데요. 어때요? OKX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 크게 어렵지 않죠? 하지만 초보자분들이나 차트를 잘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은 이 거래를 하실 때 손해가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trading을 전업으로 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좌측 상단에 trade, copy trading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른 트레이더들의 trading을 카피할 수 있는 copy trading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more 버튼 눌러서 카피 트레이더의 PNL, 즉 이 사람들을 카피하고 있는 사람들의 수익률을 기준으로 정렬을 한 다음에 저는 프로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오셨다면 아무 프로필이나 눌러보시고 승률과 총 운영 자산, AUM 등 확인해 주시고 카피 트레이더들의 PNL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떤 주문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라고 하시면 퍼포먼스 오른쪽에 있는 ongoing order 혹은 history를 눌러보시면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포지션을 잡고 있었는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카피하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copy now 버튼을 클릭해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최소 10달러부터 들어갈 수 있으니까 10달러 설정해 주시고 위에 있는 amount per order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주문 들어갈 때 10달러씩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하고 밑에 있는 maximum 같은 경우에는 최대 얼마까지만 들어갈 수 있는지 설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Advanced를 눌러보시면 원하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를 하실 수도 있고 마진 모드 같은 경우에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며 total stop loss for trader 같은 경우에는 얼마만큼의 손해를 볼 때 stop loss를 걸 것이냐를 설정하실 수도 있고 혹은 밑에 비율로 take profit과 stop loss 설정하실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copy trading을 한다면 좋은 수익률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copy trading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트레이더들이 하루에 포지션을 몇 개 잡느냐에 따라 수수료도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 수수료를 최대한 많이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코드로 가입을 하신 다음에 copy trading이나 다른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